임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댓글에 임장할 때는 뭘 보나요? 어떻게 하는 게 임장인가요? 라고 하는 질문이 가끔 있는데요. 임장에는 딱히 정해진 룰은 없습니다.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위주로 쭉 둘러보는 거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임장하는 방법과 중요도가 있겠지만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네이버 지도에서 내가 어디 갈지 순서를 정하는 겁니다. 차로 가면 놓치는 것들이 있어서 저는 편한 운동화에 편한 복장으로 대중교통으로 꼭 갑니다. 임장하는데 멋부릴 필요는 전혀 없겠죠. 어떤 지역에 임장을 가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무조건 걷는다고 마음을 먹으셔야 합니다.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강동구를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른 지역에 한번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 호선을 타고 명일역에 내려서 래미안 솔베뉴를 한번 둘러보고요. 그 다음에 동쪽에 있는 구축단지들을 둘러볼 겁니다. 뭐 삼익 그린 이 차, 명일주공 구 단지, 명일 이동 우성아파트, 명일 신동아 이쪽 근처를 둘러본 다음에 고덕역 북쪽에 있는 배재 현대, 그리고 고래힐이라고 하죠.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여기를 볼 겁니다. 그 다음에 동쪽으로 가서 고덕 아이파크를 보기 전에 좀 걸었으니까 배가 좀 고프겠죠. 근데 거기 상가에 리틀 방콕이라는 곳이 있는데 꽤 괜찮습니다. 근데 거기를 식사를 하시고 그 아이파크를 둘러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상일동으로 넘어가서 그 유명한 그라시움을 보고, 상일동 남쪽에 있는 아르테온을 보고, 그 밑쪽에 있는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랑 고덕 자이, 롯데캐슬 베네루체를 볼 겁니다. 그리고 다시 상일동역으로 가서 귀가를 할 겁니다. 이렇게 먼저 계획을 세우시는 거예요. 이렇게 계획과 순서를 정했으면은 그 아파트에서 무엇을 봐야 될지 알아야겠죠. 보는 아파트가 구축이라면 재건축이나 리모델링 진행 상황을 꼭 알아봐야 합니다. 명일동 이쪽은 재건축을 해야 할 연식이 되었고요. 고덕역 북쪽에 있는 배재 현대는 리모델링이 활발하게 진행 중이고, 상일동 쪽은 전부 다 신축이라서 재건축 이슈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뭐가 새로 들어서는지 알아봐야 돼요. 그럼 이쪽에는 무슨 호재가 있을까요? 바로 고덕역의 구 호선 연장이라는 대형 호재가 있습니다. 이 진척 단계도 어느 정도 진행 중인지도 알아보셔야 합니다. 그럼 이런 말을 할 수 있잖아요. 아니 뭐 이렇게 다 알고 가면 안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알고 가야 됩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알고 가야 보입니다. 우리가 럭비 규칙을 모르고 보면은 아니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왜 저게 반칙이 아니지? 패스를 왜 뒤로 하지? 앞으로 안 하고? 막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버리다가 그냥 결론 지어버리죠. 대단지 같은 경우는 같은 단지라도 몇 억 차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직접 가보시면 알아요. 끝에 있는 동은 초등학교도 너무 멀고 지하철도 너무 멀고 상가도 너무 멀다 보니까 로얄동과 비선호동의 생활권 자체가 아예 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시세에 얼마나 반영되어 있는지도 전세가에 얼마나 반영되어 있는지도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렇게 둘러보면서 해야 할 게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부동산을 하나씩 들어가 보는 겁니다. 공인중개사 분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잘하신 분과 못하신 분의 그 차이가 너무나 많아요. 누구는 이 지역을 잘 알고 매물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 설명도 잘하는 반면에 누구나 아예 의지가 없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사무실도 쾌쾌하고 벽에 붙은 지도도 굉장히 오래된 지도고 그런 곳들은 빨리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팁이 하나 있는데요. 부동산에 화분이 많다면 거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분들은 이 업을 함에 있어서 의지가 많이 떨어지신 분들이에요. 인생 뭐 있나, 여기 있는 화초처럼 조용히 살다가 조용히 가는 거지 라는 본인만의 철학으로 실제로 거래도 별로 못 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사장님들께는 솔직히 말을 하셔야 돼요. 저 갭 투자하러 왔습니다. 저 실거주 매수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면 엄청 좋아합니다. 괜히 뭐 떠보는 척 하면서 뜨내기처럼 보이면은 뭐 그냥 빨리 보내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임장 다니면서 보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학교 배정은 어딜 받는지, 그리고 초등학교를 갈 때 길을 건너는지 얼마나 거리가 되는지 이거를 꼭 보셔야 되는데요. 부모들은 자녀를 조금이라도 더 나은 곳, 그리고 더 안전한 곳을 택함에 있어서 돈을 충분히 더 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은 게 있는데요. 해가 잘 들어오는지, 정남향인지, 뭐 통풍이 잘 되는지 이거는 별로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아요. 채광이라는 것을 물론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도 있으나 제 경험상 그게 시세랑은 잘 그렇게 연결되지는 않더라는 겁니다. 지하철과 가깝고 학교와 가까운 로얄동인데 해가 가려진다고 해서 포기하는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해가 잘 안 들어올지라도 로얄동, 로얄층인 게 더 중요합니다. 자, 지금은 춥지만 날은 곧 풀립니다. 원하는 곳을 정하셔서 임장 계획을 잘 세우시고 근처 맛집도 한번 들려보기도 하면서 임장이 어떤 일이 아니라 즐기면서 하는 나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